명태. 설명. 명태는 건조법, 동결법에 따라 이름이 다르다. 생태, 갓 잡아 올린 명태 동태, 얼린 명태 코다리, 내장과 아가미를 빼고 코에 꿰어 방건한 명태 북어, 바싹 말린 명태 황태, 얼렸다 녹이기를 반복해 노랗게 말린 명태 노가리, 바싹 말린 새끼 명태. 제철 12월, 1월. 보관온도 섭씨 1도에서 5도. 100g당 열량 80kcal. 잘 맞는 음식 무. 효능. 숙취해소, 면역력 성장 발육, 피로 회복. 구입요령. 눈이 선명하고 아가미가 붉은색을 띤 것을 고른다. 손질법. 비늘은 칼로 긁어 제거하고 배를 갈라 내장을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토막내 사용합니다. 조리법. 찌개나 맑은 탕, 조림 등으로 사용합니다. 보관법. 먹기 좋은 크기로 토막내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2일에서 3일 안에 먹는 게 좋다. 관련 요리명. 알탕 명태껍질 볶음, 명태전, 명태조림, 동태전, 생선가스 오징어 명태전, 알찜 명태코다리찜, 골뱅이 비빔국수, 명태껍질, 명태포볶음, 동태찌개 아구찜, 명태알조림 생선내장탕, 북어채볶음, 코다리찜, 명태채볶음, 명태껍질찜, 명태깻잎튀김, 명태탕, 명엽채볶음, 명태코다리조림, 명태포구이, 가츠동 명태마파두부, 새우알찜, 표고버섯전, 명태껍질전, 미역어묵 잡채, 명태곤이탕, 명태회국수, 어묵 스팸김치찌개, 명태알장조림, 흰살생선묵국, 명태동그랑땡, 북어볶음, 코다리조림, 모둠전찌개, 마늘쭉 명태포볶음, 꼬치전, 생태탕, 명태매운탕, 새우알탕, 해물연근찜, 명태껍질조림.